커피 소비 인구는 점점 늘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커피 배달은 증가하고 있고, 그래서 오천에서 한 일억 사이 정도가 드는 게 열 평 내외의 배달 카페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저 같으면 춘천에 하면 한림대학교와 강원대학교를 끼고 아파트를 끼고 있는 한 요쯤에 배달 창업을 하지 않을까.
어, 확실히 많네요.
네. 근데 카페는요, 어디 가나 많아요.
아, 어디까지 많죠.
<laughs> 어디 가나 많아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이프차 창업상담소의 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마이프차 창업상담소는 매주 예비 창업자분들의 사연을 받아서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도 어김없이 예비 창업자분들의 상담이 들어왔습니다. 사연 먼저 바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도 춘천 지역에 카페를 오픈하고 싶은 오십 대 남자입니다. 현재 창업 자금은 오천만 원 보유 중입니다. 창업 자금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홀 운영보다는 작은 매장에서 배달 위주로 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런데 제가 가진 창업 자금이 충분한지 기준을 모르겠어요. 실제로 드는 창업 비용은 어떻게 계산해야 할까요? 이고요. 또한 카페를 시작할 때 대출은 어떻게 받아야 하는지 궁금해요. 세 번째, 그리고 배달이 중점인 카페를 창업할 때 고려해야 하는 상권 정보가 있을까요? 라고 사연을 남겨주셨습니다. 어, 요즘에 배달 카페 창업하는 분들이 많아진 것 같은데 실제로 그런가요?
그 카페 카테고리에서도 최근에는 배달이 많이 증가하고 있고요. 작년부터 뭐 빽다방, 뭐 메가커피, 컴포즈 커피 같은 저가 커피들 소비가 많이 늘었잖아요. 커피 소비 인구는 점점 늘고 있기 때문에 집에서 시켜 먹는 비중도 점차적으로 증가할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역시나 커피 배달은 증가하고 있고, 코로나가 풀리면서 식당들은 정말 많이 배달 매출이 빠졌는데 카페 카테고리는 아직 굉장히 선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아, 그래요?
예.
커피를 주문해서 먹는 사람들이 아직도 여전히 많다.
그러니까 맨날 맨날 내가 사 먹던 거 귀찮을 때 배달시키잖아요. 보통 이제 그렇잖아요.
그쵸.
예, 근데 이제 커피도 어쩌다 한번 먹는 음식이 아니라 이제 뭐 데일리로 소비하는, 뭐 저만 하더라도 그렇죠, 그렇죠.
음. 하루에, 하루에도 몇 번씩 먹잖아요.
뭐
이든도 실제로 지금 배달 카페를 운영하고 있잖아요. 이게 배달 전문인가요, 카페가?
그렇죠, 그렇죠. 어, 저는 배달 매출 비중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나오니까 배달 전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게요.
네.
아, 또 이런 분들한테는 배달 카페 창업 선배로서 해줄 얘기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자신 있죠.
아, 마이프차 티비 구독 부탁해요.
<laughs> 좋아요 부탁해요.
이게 또 사실 오십 대 남자분이세요.
네. 네, 네.
참 진짜 창업 고민 많으실 나이대가 이때가 아닐까 싶은데, 특히 이 사연자분 같은 경우는 창업 자금이 오천만 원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정도 자금이 배달 카페 기준으로 충분할까요? 라고 하셨는데 이거가 충분하다 안 하다 판단할 수 있는 그 기준이 있나요?
어, 일단은 커피 브랜드들은 인테리어보다 커피 머신의 기기 장비 가격에 따라서 창업 비용이 좀 천차만별인 것 같아요.
음.
뭐 작게는 한 오천만 원보다 조금 안 되는 금액에서 많게는 한 일억 그래서 오천에서 한 일억 사이 정도가 드는 게 열 평 내외의 배달 카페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음. 그럼 지금 이든을 하고 있는 가게가 몇 평 정도예요?
저는 열 평이고 홀을 겸하고 전 뒤에 뭐 테라스나 이런 별도 공사를 하고 이래서 실제로는 보증금 포함 한 일억 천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아.
네, 보통 이제 배달 커피숍은 일반 배달숍에 비해서는 아예 빠진 위치로 들어가진 않아요. 제가 알기로는 홀은 운영을 안 하더라도 테이크아웃까지 배제하는 브랜드는 거의 없거든요.
음.
그래서 조금 보이는 상권에 들어가야 돼서 보증금 그러면 아무리 춘천이어도 한 천만 원 정도는 생각하셔야 되지 않을까.
음. 그럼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해서 오천만 원으로 창업할 수 있는 카페를 알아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아, 네. 어, 일단은 비용에 따른 브랜드를 찾을 때는 제가 매번 말씀드렸지만 정보공개서에 있는 비용보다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더 생각을 해야 되겠지만 일단 정보공개서를 기준으로 생각하시는 게 가장 브랜드를 고르기 쉬운 방법이니까 어, 정보공개서 기준에 창업 비용을 필터링해서 한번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찾아볼까요, 그럼?
네네네.
응?
저희 마이 프랜차이즈 서비스는 뭐 검색 포털에서 이렇게 마이프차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오고요. 어, 이쪽에 들어가셔서 원래는 이제 카테고리에 들어가면 여기 이제 커피 브랜드를 선택할 수 있긴 한데 배달 전문점을 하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이럴 때 또 꿀팁이 있습니다. 여기 테마에 들어가시면요. 어, 배달 특화라는 카테고리가 있고요.
배달 카-, 카테고리.
네, 여기에서 필터를 누르고 커피를 누르면 커피에서 배달을 특화된 브랜드들만 볼 수 있어요. 이 중에 뭐 제일 좀 많이들 들어보신 브랜드가 봉명동네 커피나 우주라이크 이 두 가지일 거예요.
음. 음.
이 중에 전 봉명동네 커피를 한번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봉명동네 커피를 들어가면 이 브랜드에 대한 자세한 정보들이 나와 있어요.
음.
대표 메뉴가 어떤 거고, 뭐 인테리어는 어떤 컨셉으로 가지고 가고, 창업 비용은 어떤지. 봉명동네 커피는 창업 비용 한 사천칠백오십만 원 정도 든다고 나와 있죠.
음, 그러네요.
네, 그러면 여기에 이십, 삼십 퍼센트 더하면 한 육천에서 칠천이 실제로 드는 비용일 거고, 여기에 보증금 포함하면 여기도 한 칠천에서 팔천? 그 정도 내외에서 시작할 수 있는 브랜드지 않을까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이게 지금 딱 열 평 기준이네요.
네, 여기도 보면 열 평 기준이라고 매장 개설 비용의 평수가 나와 있죠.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지금 정보공개서와는 별도로 어, 봉명동네 커피 본사에서 지금 실제로 이 정도 들어요 라고 써놓은 거잖아요.
맞아요. 네, 저희가 브랜드 정보에 이 정보가 담겨 있는 브랜드도 있고 안 담겨 있는 브랜드는 가맹사업 현황이라는 걸 클릭하면 실제 정보 공개서 내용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뭐 월 평균 매출이라던가 일반적인 창업 비용들을 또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네.
네, 맞아요. 네, 정보 공개서라는 게 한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의 시간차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도면 이십이 년도가 끝난 다음에 공정위 업데이트해서 일 년 반, 일 년 정도의 차이가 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시간적 오차들을 마이프차의 브랜드 정보를 통해서 좀 좁힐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정보공개서 내용이 기준이긴 하지만 최신 정보가 아니니까 브랜드에 좀 더 상세하게 물어볼 필요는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때, 아, 요 정도 금액 밑으로 내려가진 않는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맞아요. 정보공개서보다 저렴하게 창업하는 케이스는 많진 않은 것 같아요.
음, 네.
대체로 정보공개서보다 이십, 삼십 퍼센트는 더 생각해야 될 거라는 고려를 하고 조금 더 넉넉하게 생각하고 창업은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이프차 티비 구독 부탁해요.
좋아요 부탁해요.
이분 같은 경우는 삼천만 원 정도가 더 필요한 상황인 거잖아요.
네네.
이분 같은 경우는 그럼 결국 이제 대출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데 받을 방법이 좀 있나요?
네네네. 어, 일단은 저는 내 예산의 육십, 칠십 퍼센트는 현금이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음.
향후에 오픈했을 때 운영자금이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대출은 좀 권해드리진 않고, 이 대출이 사람들이 되게 많이 오해하는 게 있어요.
음.
사업자 대출 누가 받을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사업자를 낸 사람, 그러니까 예비 창업자인데 내가 카페를 준비하려고 사업자를 냈어.
네.
그럼 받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저도 그랬거든요. 이 업, 저 업자였는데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매출이 없는 사업자는 대출받기 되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어.
네, 그래서 실제로 프랜차이즈 가맹점을 하려는 분들은 은행에서 사업자라는 이름으로 받을 수 있는 대출 상품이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거의 대부분은 내가 신용대출을 받으셔야 돼요. 권해드리는 게 중도금 상환 수수료 없는 신용대출 받고 이율 조금 높더라도 그러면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매출 자료 증빙하면 받을 수 있는 대출 상품들이 꽤 있거든요.
아. 삼 개월에서 육 개월만 운영을 해도.
네네네네.
아.
그래서 그런 상품으로 갈아타는 방법이 좀 좋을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제 이분이 하고 싶은 게 배달 커피집인데, 그러면 배달 커피집 기준에 어떤 상권이 좋다, 이런 기준들이 좀 있어요?
음, 배달은 어느 지역이 막 특별히 좋다 막 이런 것보다 일단 기본적으로 갖춰야 되는 베이스는 배후 세대가 많아야 돼요.
음.
젊은 사람이 많으면서 배후 세대가 어느 정도 갖춰진 지역에서 오픈하는 게 좋거든요.
젊은 사람이라고 하면 이십 대에서 그걸 어떻게 확인할 수 있어요?
이십 대에서 사십 대? 그 사이. 이것도 저희 마이프차에서 배후 세대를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마이프차에 가서 상권 정보라고 이렇게 클릭을 하면요. 말씀하셨던 춘천을 시청 기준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에 보면 배후 세대라고 클릭하면요.
음, 네.
여기 클릭한 지점에 세대수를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음. 지금 삼천팔백오십구 세대가 나오네요.
네. 보통 이제 삼 킬로미터까지 배달을 하긴 하는데 유효 고객은 한 이 킬로미터 정도로 보시면 될 거고, 네, 이 킬로미터 선택했을 때 여기 한 오만 세대 정도 어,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음, 일 점 오에서 이 킬로미터 정도 생각하면 오. 네.
근데 배달은 어느 정도 좀 소득 수준이 높을수록 조금 더 수요가 많거든요.
음.
그래서 아파트 세대가 많은 지역이 조금 더 유리하기도 해요.
음.
보시면 여기는 사만 팔천 세대인데 아파트가 한 이만 정도 세대 정도 되죠.
네.
그러면 어, 춘천 이 도심 주변에서는 좀 좋을 것 같은데 완전 중심가보다는 여기 좀 아파트가 몰려있는 좀 옆쪽으로 좀 빠져서, 저 같으면 춘천에 하면 한림대학교와 강원대학교를 끼고 아파트를 끼고 있는 한 요쯤에 배달 창업을 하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가 효자 한 삼 동 정도에다가.
봤을 때 대학생들 많이 시키겠죠.
음.
그리고 캠퍼스도 굉장히 크죠.
음. 네.
캠퍼스 크고 아파트 끼고 있고 여기도 아파트 끼고 있고 한림대 끼니까 어, 요 중앙 정도에 하면 어떨까?
음.
이렇게 확인하고, 두 번째로는 여기 보면 카페 디저트라고 누르면 카페 디저트 브랜드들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오.
그래서 어, 좀 경쟁할 만한 브랜드들이 어디 있을까? 뭐 이런 정보들도 여기서.
그럼 아까 지금 이든이 찍었던 효자 삼 동 쪽을 보면 어, 확실히 많네요.
네. 네. 근데 카페는요 어디 가나 많아요.
아, 아직까지 많죠.
<laughs> 어디 가나 많아서 좋아요 부탁해요.
마이프차 티비 구독 부탁해요. 또 이제 지금 지도 안에서도 경쟁사를 확인을 했는데 사실 또 이제 우리가 배달 앱 안에서도 여러 가지 경쟁들이 있잖아요.
네네.
이런 것들도 좀 확인하거나 뭐 이런 방법이 좀 있나요?
아, 저는 마이프차에서 예를 들어 내가 하고 싶은 브랜드가 뭐 제, 제가 지금 봉명 동네 커피 쳐볼게요.
음.
봉명 동네 커피를 이렇게 쳐보면 봉명 동네 커피의 가맹점 위치가 나오거든요.
어.
배달 브랜드는 무조건 가는 기준이 있습니다. 몇 개 매장이 맛집 랭킹에 얼마나 올라가 있는지를 보거든요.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배민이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가 넘는 그런 플랫폼이 있고, 거기에 랭킹에 진입해 있는 브랜드들은 소비자들이 많이 찾는 브랜드죠.
음. 음.
근데 내가 할, 창업하려는 브랜드가 매장 한 열 개 찍어봤는데 랭킹에 없어.
음.
전 그런 브랜드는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 너무 시장에서 인지도가 낮고 사업이 잘 안 되는 브랜드일 수 있다.
맞, 그쵸, 그쵸.
음.
아, 아. 그러니까 어디서든 일 등은 찍어봐야 되니까, 어, 예를 들어 봉명동네 커피 지점의 위치를 확인하고 그 지점 근처로 배달의 민족으로 주소를 바꿔서 이 브랜드가 그 지점이 맛집 랭킹의 몇 등에 위치해 있는지를 보시는 게 중요해요.
음. 아, 이 브랜드의 가맹점의 성적표를 까보는 거랑 똑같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 노원이라고 하면 뭐 노원역으로 배달의 민족의 주소 찍은 다음에 노원점이 맛집 랭킹에 얼마나 진입해 있는지를 보시면 이 브랜드가 소비자한테 사랑받는지 안 받는지를 알 수 있죠.
네. 아, 이거 완전 꿀팁이네요.
이거를 여러 개 해봐야 돼요. 전 막 열 군데씩 해봐요.
어, 한번 시범을 한번 보여주시죠.
아, 네네. 여기 보면 배달의 민족 앱을 키면 이제 주소를 설정할 수 있는데 쫙 설정을 하면 여기 보면 배달이라는 버튼이 있고 여기 보시면 맛집 랭킹이라는 또 버튼이 있습니다.
음, 아, 하단에 있군요.
맛집 랭, 네, 맛집 랭킹에 들어가면 여기 카, 제가 카페 카테고리로 들어갈게요. 카페 카테고리에 일 위부터 이렇게 순서대로 있는 건데 맞습니다.
아, 이게 딱 순위예요? 아.
봉명동네 커피 일 등이죠.
어.
그러면 여기는 일 등이면 이 지역의 소비자들의 제일 사랑받는 브랜드잖아요.
그러니까요.
어, 그럼 괜찮네? 이런 생각 하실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또 볼 수 있는 게 정보를 클릭하면요.
음.
음. 여기 보면 아래를 쭉 누르면 최근 주문수라는 게 나와요.
최근 주문수?
이게 육 개월간의 주문수거든요. 그래서 여기 사만 천이면 진짜 많이 나오는 거거든요.
아. 음.
아마 이 정도면 전국에서 손꼽히는 주문량일 거예요.
아, 여기 본점이네요, 또.
아, 본점이어서 그런 걸 거고. 아까 보셨던 노원점 한번 찍어볼게요.
음, 네네.
마찬가지로 배달 이렇게 들어가서 맛집 랭킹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여기에서도 봉명동네 커피 또 여기 사 등이죠.
음.
그러면 본점 아닌 지역을 찍어도 최근 주문수도 보면 플러스 이천, 그리고 랭킹에도 삼 위.
음.
그러면 괜찮은 거죠. 그러니까 사만 플러스는 거기 미친 거예요. 한 매출 한 일억 오천 나오는 거예요.
아.
네, 네, 네. 근데 이거는 지역마다 달라요. 수요가 많은 지역이 있고 적은 지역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플러스가 천 단위가 넘어가야 되는 건 맞고, 그리고 랭킹에 얼마나 진입해 있는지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음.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배달 카페를 고민하고 계시는 오십 대 이 예비 창업자분에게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근데 배달 업종은 좀 어려운 게 컴퓨터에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실행해 놓고 되게 순발력이 필요하거든요.
음.
배달 기사를 언제 부를지, 도착 시간은 어떨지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잘 다뤄야 되는 그런 게 좀 배달 장사에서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컴퓨터 활용 능력이 좀 좋고 순발력 있는 사람인지를 좀 고민해 보시고 최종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나도 이런 창업 상담을 받아보고 싶다 하는 분들은 댓글 링크 들어가셔서 남겨주시면 저희가 선정을 통해서 상담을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